안녕하세요, 비피랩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주행하는 이 로봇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율주행 로봇은 우리가 따로 조종할 필요 없이 알아서 움직이도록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초음파 센서로 로봇의 앞에 있는 장애물을 감지하면 로봇이 자기 앞에 있는 장애물을 피해서 움직인다거나, 여기 로봇 밑에 있는 적외선 센서로 검은색 도로를 따라 이동하는 로봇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율주행 로봇을 조립하는 과정부터 아두이노에 여러 가지 센서들을 연결하는 것까지 이번 영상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확인해 볼게요. 우선 자율주행 로봇을 만들 프레임 5장, 아두이노 우노보드, 아두이노 센서 쉴드, 그리고 USB 케이블도 함께 준비합니다. 그리고 서보모터가 총 3개 들어있는데요. 여기서 하나만 들어있는 서보모터는 로봇이 고개를 왼쪽, 오른쪽으로 돌릴 때 사용될 부품이고요. 그리고 2개씩 들어있는 같은 모양의 서보모터는 로봇의 양쪽 바퀴를 굴리게 해줄 모터입니다. 그리고 초음파 센서, 적외선 모듈, 점퍼선, 그리고 전원을 껐다 켰다 하는 배터리 홀더가 들어있고요. 로봇을 조립할 볼트 너트와 드라이버, 푸시핀, 고무줄, 그리고 바퀴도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제 자율주행 로봇을 조립해 볼까요? 자, 먼저 프레임을 살펴볼게요. 프레임은 총 5장이 있고요. 프레임마다 번호가 적혀져 있어요. 프레임의 번호 순서대로 천천히 자율주행 로봇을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1번이라고 적혀져 있는 프레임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고무줄과 푸시핀 2개를 같이 준비할게요. 저희는 먼저 로봇의 오른쪽 팔을 조립할 거예요. 오른쪽 팔을 조립하는 데는 여기 프레임에 1번부터 10번이 사용됩니다. 1번과 2번 프레임을 연결하고 프레임의 뒤쪽은 고무줄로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6번 프레임에 방금 조립한 것과 3번을 끼우고 반대쪽은 고무줄로 고정해주세요.
4번, 5번 프레임을 6번의 네모난 틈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7번 프레임을 끼워 네모난 팔 모양을 완성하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고무줄로 고정해주세요. 동그란 9번 프레임에 8번과 10번을 연결합니다. 고무줄로 프레임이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줄게요. 이 두 부품을 하나로 연결해 줄 건데요. 여기서 푸시핀을 위, 아래로 꽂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팔을 움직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엔 로봇의 오른쪽 바퀴를 만들어 볼게요. 11번부터 22번까지 적혀있는 프레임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고무줄, 푸시핀, 그리고 로봇에 붙여줄 바퀴와 360도로 계속 돌아가는 서보모터를 하나 가져옵니다. 자, 우선 12번 프레임에 서보모터를 끼워줄 건데요. 여기 12번 프레임의 오목한 부분이 아래를 향하도록 위치시켜주고 서보모터의 선을 이 사이로 끝까지 넣어줍니다. 그리고 360도 서보라고 적힌 14번 프레임과 서보모터를 끼워줍니다. 여기 이 두 개의 네모난 틈에 11번과 13번 프레임을 끼워서 고무줄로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바퀴를 가져와서 서보모터의 하얀색 톱니 부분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20번 프레임 위로 21번을 놓고 22번 프레임을 이 사이로 넣어줍니다. 이 물방울처럼 생긴 15에서 19번 프레임 5개를 이 곡선 모양에 맞춰서 모두 끼워주세요. 그리고 바퀴도 이 곡선에 맞게 끼워준 다음 고무줄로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아까 조립했던 팔을 동그란 부분에 맞추고 반대쪽에 푸시핀을 꽂아주세요. 자, 여기까지 자율주행 로봇의 오른쪽 팔과 바퀴까지 완성되었고요. 이제 왼쪽 팔과 바퀴도 진행해 볼게요. 아까 사용했던 프레임에서 이번엔 23번부터 32번까지 사용할 거예요. 이번에도 푸시핀과 고무줄을 준비해 주시고요.
23번과 24번을 끼우고 고무줄로 고정합니다. 26번 프레임에 아까 조립한 프레임을 끼워 고무줄로 고정하고 마찬가지로 25번을 가져와 고정시켜주세요. 28번과 29번을 네모난 틈 사이로 끼우고 27번을 끼워 고무줄로 팔을 완성합니다. 동그란 31번 프레임에 남은 프레임 2개를 끼우고 고무줄로 고정시켜주세요. 조립했던 프레임 2개를 푸시핀을 이용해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왼쪽 바퀴인데요. 이번엔 33번에서 44번 프레임 한 장, 고무줄, 푸시핀, 그리고 360도 서보모터와 바퀴를 준비합니다. 34번 프레임의 오목한 홈이 아래를 향하도록 하고 이 사이로 서보모터 선을 넣어주세요. 360도 서보라고 적힌 프레임에 서보모터를 끼워주고 네모난 틈에 33번, 35번 프레임을 넣어주세요. 빠지지 않도록 고무줄로 고정도 해줍니다. 그리고 바퀴를 서보모터에 꽂아주세요. 42번, 43번, 44번 프레임을 순서대로 연결해 주시고요. 프레임 뒤쪽에 37에서 41번 프레임 5개를 꽂아주세요. 바퀴 프레임의 동그란 부분도 프레임에 맞춰 끼워주시고 고무줄로 고정해주세요. 푸시핀으로 2개를 연결해줍니다. 자, 이렇게 로봇의 오른쪽과 왼쪽 부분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로봇의 몸통 부분을 조립해 볼게요. 45번에서 49번 프레임이 있는 프레임 한 장과 아두이노 우노보드, 아두이노 센서 쉴드, 배터리 홀더, 고무줄, 그리고 이번엔 볼트 너트와 드라이버까지 준비할게요. 45번 프레임의 뒤쪽으로 양옆에는 46, 47번 프레임, 하단에는 48번 프레임을 꽂고 고무줄을 끼워주세요. 그리고 선에 맞게 아두이노 보드를 올려준 뒤에 볼트, 너트로 보드를 고정시켜 줄 건데요. 뒤쪽에서 볼트를 먼저 넣고 볼트가 빠지지 않도록 너트를 돌려주세요.
그리고 아두이노 쉴드를 이 아두이노에 꽂아줄 건데요. 위치에 맞춰서 끝까지 끼워 눌러줍니다. 여기서 배터리 홀더를 준비합니다. 건전지가 있다면 미리 건전지를 넣어주시고요. PWR이라고 적힌 프레임의 홈으로 빨간색, 검은색 점퍼선을 넣어줍니다. 배터리라고 적힌 프레임을 끼워주시고 고무줄로 고정해주세요. 50번 프레임만 가져올게요. 그리고 적외선 모듈 2개와 볼트 너트, 그리고 점퍼선을 준비합니다. 여기서 점퍼선은 6줄이 필요해요. 50번 프레임에는 그림이 있는데요. 그림이 없는 뒷면에 적외선 모듈의 검정 부분이 왼쪽으로 가도록 위치시키고 드라이버를 사용해 볼트와 너트로 단단히 고정시켜주세요. 그리고 점퍼선을 적외선 모듈에 꽂아줍니다. 자, 이제 자율주행 로봇이 고개를 돌릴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을 만들어 볼 텐데요. 51번에서 55번이 적힌 프레임을 준비하고 180도 서보모터 하나, 그리고 고무줄을 준비합니다. 프레임의 오목한 부분과 선의 위치를 맞춰서 서보모터를 끼워주세요. 이 위치에 맞춰서 51번 프레임의 오목한 부분도 아래를 향하게 하고 프레임을 겹쳐줍니다. 프레임의 양 옆으로 52, 54번 프레임을 넣고 고무줄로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55번 프레임을 가져와서 커다란 네모 부분에 서보모터에 선을 넣고 고무줄로 두 프레임을 고정해주세요. 56번 프레임을 가져올게요. 먼저 로봇의 오른쪽 팔과 바퀴가 조립된 프레임을 가져오는데요. 왼쪽 위에 홈이 있는 프레임을 가져오면 된답니다. 그리고 적외선 모듈을 연결한 프레임도 준비해주세요. 56번 프레임을 두 구멍 사이로 끼워 넣고 빠지지 않도록 고무줄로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적외선 모듈을 조립한 프레임을 연결하고 고무줄로 고정해 줄게요. 그리고 180도 서보모터가 있는 프레임을 조립하는데요. 180도 서보라고 적힌 글자의 위치가 정방향이 되도록 위치시켜서 프레임을 끼워주세요. 이제 배터리를 조립하는데 왼쪽에 동그란 홈이 있어요. 여기에 프레임을 끼우고 위쪽을 고무줄로 고정해줍니다. 반대쪽 바퀴 부분도 완성해줍니다. 자, 이제 자율주행 로봇의 머리를 완성해 볼 건데요. 57번에서 65번이 있는 프레임과 초음파 센서, 점퍼선을 준비합니다. 먼저 초음파 센서에 점퍼선 4개를 연결해 줄게요. 58번 프레임을 초음파 센서 위로 끼워주고요. 57번 프레임도 끼워주세요. 그리고 59번 프레임을 네모난 홈 사이로 넣은 다음에 고무줄로 고정합니다. 61번 프레임을 가져와서 초음파 센서의 오른쪽에 끼운 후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62번 프레임을 조립합니다. 이때 위로 볼록한 부분이 위를 향하도록 위치시켜서 끼워주세요. 60번 프레임을 조립해 사각형 모양을 완성해줍니다. 63번 프레임에 64, 65번 프레임을 조립하고 고무줄로 고정시킨 뒤에 지금까지 조립했던 프레임과 연결합니다. 역시 고무줄로 고정시켜주세요. 66번에서 70번 프레임과 서보모터 혼을 준비해주세요. 68번 프레임에 서보모터 혼을 끼워줄 건데요. 이 서보모터 혼의 볼록한 부분이 아래를 향하도록 위치시킨 다음 프레임에 넣어주고 이 상태로 69와 70번 프레임을 밑에서부터 끼워 넣습니다. 그리고 66번, 67번 프레임을 위에서 끼워주세요. 이 프레임을 자율주행 로봇의 머리 부분에 끼우고 고무줄로 고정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초음파 센서와 연결된 점퍼선을 집어넣고 서보모터의 톱니 부분과 혼을 끼워줍니다. 자, 여기까지 자율주행 로봇의 조립 부분이 완성되었고요. 아두이노에 서보모터나 초음파를 연결한 뒤에 로봇이 움직일 수 있도록 코딩해 볼게요.
자, 여기 자율주행 로봇에 선을 꽂기 위해선 배터리가 있는 부분에 고무줄 2개를 풀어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아두이노와 연결했던 센서 shield를 볼 수가 있어요. 저희는 총 6개의 센서를 연결할 거예요. 왼쪽 바퀴에 있는 서보모터와 적외선 모듈, 오른쪽 바퀴에 있는 서보모터와 적외선 모듈, 그리고 로봇의 고개를 돌릴 수 있는 180도 서보모터와 머리에 있는 초음파 센서입니다. 먼저 적외선 모듈 2개부터 선을 꽂아볼게요. 왼쪽에 연결된 적외선 모듈의 선부터 꺼내주시고, 적외선 모듈의 제일 왼쪽은 아웃 핀, 중간이 GND, 오른쪽이 VCC인데요. GND와 VCC는 건전지의 마이너스와 플러스 역할을 한답니다. 둘 중 하나라도 꽂히지 않으면 적외선 모듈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게 돼요. 그리고 아웃 핀은 아두이노와 신호를 주고받는 핀이에요. 자, 그럼 먼저 왼쪽 적외선 모듈의 아웃 핀은 아두이노 shield의 A0번 라인에 S핀에 꽂아줍니다. GND 핀은 A0번 라인의 G, VCC 핀은 A0의 V에 꽂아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적외선 모듈을 연결해 볼게요. 이번엔 A1번 라인에 연결합니다. 아웃 핀은 A1의 S핀에, GND 핀은 A1의 G에, VCC 핀은 A1의 V에 꽂아주세요. 이제 초음파 센서를 아두이노 shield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초음파 센서의 핀 순서를 보면 위쪽부터 VCC, trig, echo, GND 핀이 있어요. 이번엔 먼저 VCC와 GND 핀 먼저 연결해 볼게요. 이번엔 아두이노 shield의 7번 핀에 연결합니다. VCC 핀은 7번 라인에 V에 꽂아주시고, 마찬가지로 GND 핀은 G에 꽂아주세요. VCC 핀의 옆에 있는 trig 핀은 7번의 S에 연결해 주시고요. 남은 에코 핀은 8번 라인의 S핀에 꽂아줍니다.
이제 바퀴를 굴릴 서보모터 두 개를 연결할게요. 서보모터는 점퍼선이 모터와 처음부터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점퍼선의 색깔에 따라 역할이 나뉘는데요. 여기 갈색선이 GND, 빨간색이 VCC, 그리고 주황색이 아두이노와 신호를 주고받는 핀입니다. 우선 왼쪽 서보모터부터 연결해 볼게요. 왼쪽 서보모터는 아두이노 쉴드의 9번 핀에 모두 연결합니다. 주황색이 S핀에 꽂히도록 하면 왼쪽 서보모터는 연결이 완성된 거고요. 마찬가지로 오른쪽 서보모터도 주황색이 S핀에 오도록 해서 쉴드의 10번 라인 핀에 꽂아줄게요. 이제 로봇의 머리를 움직이게 해주는 180도 서보모터를 연결하겠습니다. 이 서보모터도 마찬가지로 주황색이 S핀으로 가도록 해주고 쉴드의 11번 라인에 꽂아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로봇을 움직일 수 있도록 배터리를 아두이노 쉴드에 연결할 거예요. 여기 쉴드를 보면 GND, VCC라고 적힌 부분이 있어요. GND의 배터리의 마이너스 극, VCC의 플러스 극에 전기를 주면 되겠죠? 십자 드라이버로 이 부분을 살살 돌려서 점퍼선이 들어갈 수 있도록 열어주시고 점퍼선을 넣은 다음 다시 드라이버를 돌려 나사를 닫아줍니다. 남은 VCC 쪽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점퍼선을 넣고 드라이버로 나사를 조여 빠지지 않도록 고정시켜주세요. 자, 여기까지 자율주행 로봇의 선연결이 완성되었고요. 다시 프레임을 닫아서 고무줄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프레임으로 로봇을 조립하고 센서를 서로 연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자율주행 로봇이 눈앞에 있는 장애물을 피해서 움직이도록 만들거나 검은색 도로만을 따라 스스로 주행하는 로봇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서 만나요. 안녕!